나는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?
응.
애 키우면서?
뭐? 여성들이 연대해야 돼, 알았어?
칠부야.
오늘 뭐하니? 응? 유자 토스트 맛이 나는데.
진짜 미리미리 다 해놨잖아.
어. 우리를 돌봐주고 케어해주는 사람이구나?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너무너무 바랬기 때문에. 좀 흐린 것 같기도 하고. 아, 목 아파. <clears throat> 응? 일어나 있네? 애들 밥 줘야죠.
응. 아직 이십 분 전인데?
근데 일어나 있던데 아까? 씻기 전에나? 둘 다 일어났어요. <laughs> 어이구. 응?
아, 또 죽겠어. 나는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?
응.
애 키우면서?
뭐?
어?
뭐?
아니, 우리 애들이 카메라 빨이 안 받는다는 거야.
응.
나 진짜 미치겠어. 그게 제일 억울하고 화가 나.
그러니까 이쁜 애들은 거기서도 이쁘게 나온 애들은 얼마나 이쁘다는 거겠어.
아니, 애 키우면서 억울해.
<laughs> 억울할 거 없어. 사실 그렇게 생긴 거야. 여보의 눈에 필터가 달린 것뿐이야.
에이구.
가.
아니 모자 쓰니까 어쩔 게 점이랑 더, 더 똑같냐?
<laughs>
응?
가세요.
빠빠야자 우리.
아,
그다음에
아이고, 우리 애기들 잠도 안 자고 있었어요. 응? 응?
아니 이거 그냥 시험 삼아 하나 시켜봐. 칠 부야.
애기, 어? 이거 괜찮은데?
근데 하얀색이 낫나?
어, 하얀색이야. 이것저것 좀 받쳐 입기 괜찮지 않을까?
베이지 색이 이거야.
아니, 아까 해, 하얀색 아니야?
베이지면, 베이직 면이구나. 베이지가 아니라.
바보야? 저희 집은 이렇게 저희 집사람이 모든 거를 결정을 합니다.
긴 바지는? 아니면 이거 보이, 보이 바지 이런 건 어때? 별로야?
근데 만 오천 원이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 두 개 사면은 삼만 원인데 그거를 또 두 개를 사면은 거의 육만 원이니까 하나만 사자.
삼만 원.
<laughs> 하나만 사자. 이렇게 제 의견도 반영이 되긴 합니다. 그치?
애들이 금방 자라니까.
<laughs> 그래. 우리 나중에 여자 셋이서 뭉쳐가지고 사는 거야, 알았지? 우리가, 우리가 연대해야 돼. 여성들이 연대해야 돼, 알았어? <laughs>
싫대.
여성들이 연대하는 거예요.
역시 효녀야.
이렇게 제가 아이들과 조금 노는 동안 저희 집사람은 지금 뭐 만드시는 거죠?
잠봉 샌드위치.
잠봉 샌드위치 기대하겠습니다. 열심히 요리를. 아니, 옷 좀 입어! 근데 잠봉 샌드위치 이런 식빵으로 만드는 게 맞냐고.
베이글은 비싸서 못 먹겠다며.
아유.
아니?
아유. 근데 뭐하니? 근데 뭐하니? 응? 아, 친구야 안녕. 이거 재밌잖아. 어? 으짜. 붕.
이런 거 너무 추잡해서 뭐 안 하는 게 나아.
<laughs>
응?
멍멍. 멍멍이가 인사해요. 친구야 안녕. 꼴꼴. 꼴꼴꼴꼴. 만나서 반가워. 돼지가 반갑게 인사해요. 안녕. 샌드위치 몇 분 걸립니까?
잘 가요.
다 돼갑니까? 배고파요. 아빠 배고파요. 아빠 배고파요 해봐. 들었어? 초록 어딨나? 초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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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. 어? 이거 완성작 맞아요?
단면이 나쁘진 않을걸?
오.
그치?
우유 저지방 우유 맞아요?
아니야?
아니야?
아니야. 후레쉬 우유.
<laughs>
빨리 먹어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.
응? 인삼 토스트 맛이 나는데 알룰로스를
딸기잼. <laughs> 아, 나 멍청해가지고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.
잠봉 샌드위치 딸기잼 들어간 게 맞냐?
아니, 소스가 없잖아.
외국인들이 그거 이해 못한대. 아니, 싫어. 알았어. 미안해. 음, 맛있어. 수고했어. 너 때문에 오늘 만족했어. <laughs> 여러분들, 벌떡? 여러분들, 지금 이제 목욕하셔야 됩니다. 자, 출동.
갑니다.
다녀오십시오. 밤이 깊었습니다. 오, 왜 이렇게 멋있어? 진짜 한강이 부럽지 않은데? 아, 너무 막 능숙한 척 하는 것 같은데?
어, 능숙 한 촉이 아니라 보통 이렇게 하거든.
이렇게 싹 긁어주면서 딱 정확하게 해야지. 봐봐, 이거 내가 보여줄게. 이렇게 긁어주면서 이렇게 딱딱 정확하게. 이렇게 싹 이렇게 이렇게.
빠르게 자, 봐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, 하나, 둘,
아, 그걸 왜 다시 빼냐? <laughs> 이게 뭐야?
셋.
우리 팀은 이백 도전합니다. 이백. 오케이? 화이팅. 어, 딱 봐도 <laughs> 저조하죠? 이렇게 통통한 발목 좀 보세요. 엄마랑 발목이 똑같이 생겼네?
우리 미래의 엄마 코끼리 발목.
<laughs> 발목은 닮으면 안 된다. 가늘어져라, 얍! 이제 잠을 자러 갈 시간입니다. 가자. 자, 우리 애기들. 안녕. 내일 또 보자. 잘 자요. 놀이방을 청소를 하고 저희 집사람은 빨래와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 가자. 자, 우리 애기들이 잠을 들었을지 거의 잠들 것 같아요. 짜잔. 싹 다 치웠고요. 집사람은 열심히 지금
진짜 미리미리 다 해놨잖아.
어, 거꾸로 있지. 자, 아무튼 이 적고 소중한 크림이 하나 뭐야?
응? 아니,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다며.
한 잔에, 한 잔에.
어쨌든 우리가 딸을 낳았으니까 그 딸들이 우리 가정에서 느꼈으면 좋겠어. 아빠라고 하는 존재가 이제 밖에서 열심히 우리를 위해 돈을 벌어오는 존재이구나. 엄마는 집에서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막 요리도 해주고 집안일도 하고 청소하고 우리를 돌봐주고 케어해주는 사람이구나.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를 너무너무 바랬기 때문에 아빠와 엄마가 함께 밖에서 돈도 벌 수 있는 사람이고 집에서 집안일도 하고 요리도 하고 우리를 케어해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걸 학습하고 자라면서 걔네들이 어떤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이 없었으면 좋겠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지금의 이 결혼 생활 되게 만족해. 어쨌든 나는 내가 자라면서 그런 거를 못 겪었기 때문에.
뭐하니?
나, 나만의 시간이야.
여보, 근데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안 돼? <laughs> 선글라스 끼면 잘생겼잖아.
지금, 지금 한 시간 있다가 자정인데?
한 번만. 어. 그래, 좀 놀아.
음.
우리 서로 개인 정비 시간 좀 갖자.
이십 분까지만 해.
아, 나는 운동 좀 해야지. 뭐해, 여보?
이거 저거 해야지.
어. 좀 늦었다. 빨리 잡시다. 내일의 출근을 위해.